안녕하십니까. 내일 상승 예상 종목 어, LMS. 예, 지금 요거 잘못 나왔네요. LMS. 자, 자 오랜만에 상한가 아, 종목 한번 좀 보고 있습니다. 자, LMS. 자, 자 여기 지금 초록색 백이십, 백이십일 선, 그 다음에 노란색 예, 육십일 선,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색깔입니까? 청록색, 청색 십일 선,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 요 빨간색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인데, 요게 이제 모두 오늘 하나의 상한가를 치면서 장대 양봉이 일어나면서 어, 다 뚫어버렸죠. 지금 십일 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한선 뚫어버렸죠. 자, 전날에, 자, 밑에 분홍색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인데, 전날에 참 요게 약간 상승했죠. 약간 참 이 포인트를 잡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요렇게 부피가 아래로 아래로 늘어날 때, 요렇게 수렴해서 아래로 늘어날 때 이렇게 큰 상승이 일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 부피 요렇게 해서 약간 아래로 해서 이렇게 내려올 때 내려올 때 큰 상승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죠. 그걸 갖다 조금 더 당겨야 되죠. 자, 다시 보자면은, 자, 밑에 여기 분홍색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인데, 하단선이 여기 살짝 내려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약간 걸치면서, 여기서 걸치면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면서 이제 오늘 당일날 상한가가 나와, 나오게 되었고, 주봉상으로도 보니까 지금 마찬가지로 오십, 육십일 여기 모두 다 뚫어버렸죠. 자, 그 다음에 월봉도 마찬가지. 월봉은 어, 지금 뭐 약간 올라가는, 저 밑바닥에서, 밑바닥에서 올라가는 그런 형태. 요렇게 보면은 예전의 과거 차트를 보자면은 요런 형태, 예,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걸 갖다 좀 확대해 보면은 요런 형태죠. 이제 포인트는 과거에는 월봉상은 여기가 포인트죠.
그 일목균형표 규준선하고 육십일 선이 수렴해서 상승하는 모습, 이런 형태죠. 지금 최근의 모습은 이제 그런 형태가 아직 나오지는 않고, 단지 지금 요걸 조금 더 확대해 보면은 십일 선하고 지금 십일 선만 통과하고 이십일 선은 아직 통과 못했죠. 조금 더 펌핑이 일어나서 상승할 그런 여력이 조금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몇 달 동안 이제 거래량이 조금 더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고, 주봉상도 보니까 지금, 어, 서서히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의미 있게 지금 요걸 뚫었죠. 자, 일봉상으로 보면은 과거에, 과거에 이평선을 몇 번 뚫었는지 보면은, 자, 여기서 이제 백이십일 선 뚫는 데가 한 번, 두 번, 세 번 뚫고 내려왔다는 거죠. 세 번, 세 번, 지금 네 번째 뚫죠. 보통 네 번 뚫고 나서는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 조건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대략 차트를 보면은 네 번째 보면은 이평선을 뚫고 날아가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과거의 모습을 한번 보면은 판단이 있을 겁니다. 자, 여기 과거의 모습 여기 한번 뚫었고, 그죠? 요 뚫고 내려왔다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 요것도 하나, 둘, 세 번 뚫고 이제 상승이 조금 일어났죠. 이만큼 상승이 일어났죠. 어, 여기 백이십일 선을 터치하고 내려온 부분 하나, 두 개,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어느 정도 상승이 이렇게 쭉 일어났죠. 네 번 아니면 다섯 번째쯤 돼서 여기 색깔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상승 부분을 딴 색깔로 이렇게 해보자면은, 어, 딴 색깔, 노란 색깔로 하겠습니다. 아, 연두색, 이 색깔. 자, 보이죠, 확실히 상승 부분. 요거는 백이십일 선에 맞고 부딪혀 내려온 구간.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쯤에 이제 상승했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 모습도 이제 그런 세 번째 맞고 네 번째, 여기 네 번째, 여기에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상한가 종목이니까 물론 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한번 뉴스를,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LMS 완전 자율주행 상용화 소식에 주가 가속 배달. 자, 요즘 뭐 자율주행 관련, 전기차 관련, 자동차 부품 관련주가 조금 상승을 하고 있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모터렉스 그런 종목들이 조금 오늘 상승했다가 어, 좀 쭉 빠졌죠. 어, 그래서 매물을 좀 소화하는 그 입장이고, 내일은 보니까 모터렉스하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한 번 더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LMS 주가 상한가를 기록했다. 이십이 한국거래소 따르면 이날 LMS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 이천백육십 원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오른 구천삼백칠십 원에 장을 마쳤다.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거래 당일 거래량은 백팔십만 주기죠. 관심을 쏟고 있다. 자, 이는 정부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운전자가 필요 없는 완전 주행, 완전 자율주행의 상용화를 추진하겠다는 소식에 관련주의 엘엠에스가 기대감에 물리면서 매수세를 붙인다고 풀이된다. 자, 그런 영향으로 모터렉스로 상승했다 좀 빠졌죠. 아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상승, 오늘 상승했다 좀 빠졌죠. 어, 국토교통부는 지난 십구 일 핵심 정책 과제인 모빌리티 혁신을 위한 자율주행차와 도심 항공교통의 유에이엠 등 모빌리티 분야의 투자 방침을 밝혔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요런 이슈로, 어, 지금 오늘 상한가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이슈가 며칠 계속된다면 계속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예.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십 분 봉상으로도 한번 볼게요. 자, 십 분 봉상으로 보니까 오늘 상한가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가 십사 시 오십 분쯤에 상한가 기록했네요. 자, 이, 이 여기 이제 자, 어, 장 후반에 상한가가 나와서 내일 상승했다가 좀 빠질 수도 있지만도, 어, 재료 이슈가 계속 지속성이 있다면은 장 후반에 나와도 내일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상이 두 가지, 한 가지인데, 에, 물론 이제 상승했다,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가 다시 빠질 수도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는데, 에, 세력들이 내일 뺐다가 내일이 수요일이죠. 어, 목요일쯤에 다시 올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이십 퍼센트 상승시키다가 뺄 가능성, 아니면은 다이렉트로 바로 상승시키다가 뺄 가능성. 자, 두 가지 패턴이 나올 것이라고 예, 예상이 됩니다. 다이렉트로 어, 상승시키는 패턴, 이렇게 첫 번째 패턴, 두 번째 패턴은 이 상승시키다가 빠지는 패턴, 요런 두 가지 패턴. 요 색깔은 노란색. 자, 요렇게 상승시키다가 빼는 패턴, 이게 이제 두 번째 패턴. 첫 번째 패턴은 빨간색, 그냥 다이렉트 올리는 패턴. 요런 두 가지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집니다. LMS 내일 뭐 강한 장 초반부터 강한 상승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이 되네요. 자, 오랜만에 상한가 종목을 한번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재무 잠시 보고 그 다음 외국 수급 보고, 예, 마치겠습니다. 자, 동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설립되어 엘시디, 비유비 핵심 부품인 프리즘 시트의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현재 중소형 시장의 약 사천억 규모의 시장으로 동사는 쓰리엠사가 양분하는 독과점 시장을 구성하고 있다. 자, 그 다음 재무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전년 동기 대비 매출, 매출액이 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재무도 뭐 나름대로 괜찮네요. 자, 외국 수급을 보자면은 외국 수급은 지금 빠지고 있는 모습이네요. 주가는 올라가는데 외국 수급이 좀 빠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단기 입장에서 조금 접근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단타이면 단기 입장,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윗꼬리 달고 주구장창 빠지고, 그 다음에 이게 어, 저점을 형성하고, 그 다음에 한동안 횡보를 했죠. 저점 형성하고 한동안 횡보했다가 다시 뺐다가 다시 이제 이런 식으로 올리다는 거죠. 자, 자, 이평선을 모두 통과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여기 끄면 되겠죠. 여기 만 원 정도. 이 차 목표가는 여기 만 천팔백사십팔 원. 삼 차는 여기겠죠. 만 사천 원. 그죠?
과거에 이제 올라간 패턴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올라갈 것이라 예상이 되니까 일, 이, 삼 차 이렇게 목표를 잡았습니다. 단순하게 한 만 원 정도 정도 잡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내일 성투하시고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